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보건복지부 글로벌 백신 허브화 추진단장 이강호입니다. 예, 먼저 백신 포럼을 준비해 주신 김영록 지사님, 구충건 군수님, 이준행 추진위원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아울러 오늘 포럼에 참석해 주신 신정훈 국회의원님, 그 다음에 국제백신연구소 제롬킴 예, 소장님, 그 다음에 라이트펀드 김한희 대표님, 예, 가천대학교 정재훈 교수님, 예, 셀리드 대표 강창률 대표님, 그다음에 성백민 백신 실용화 기술개발단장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예, 오늘 코로나 팬데믹 시대 한국 백신의 위상이라는 주제로 어, 한 제오 회 이천이십일 화순 국제 백신 포럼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우리는 코로나십구 팬데믹을 겪으면서 국산 백신 개발과 백신 생산 역량 확충을 통해서 백신 주권의 확보가 무엇보다 중요함을 깨달았습니다. 이에 따라서 정부는 국무총리를 위원장으로 하는 글로벌 백신 허브화 추진위원회를 구성하고 이를 실무적으로 뒷받침할 글로벌 백신 허브화 추진단도 보건복지부 내에 발족하였습니다. 아울러 백신 분야를 국가 전략기술로 지정하는 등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십육 년까지 이조 이천억 원을 투자해서 K 글로벌 백신 허브화를 달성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지난 구월에는 글로벌 백신 원부자재 기업인 미국의 사이티바사가 오천이백오십만 불 투자 유치를 발표를 하였고, 어, 지난 십일월 이일에는 독일 사토리우스사가 삼억 불 규모의 투자 유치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민간 기업의 백신 분야 투자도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에, 국내 대표적인 기업인 삼성 바이오로직스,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셀트리온 등 국내 바이오 기업들은 이천이십사 년까지 육조 삼천억 원을 투자하겠다는 발표를 하였습니다. 민간의 적극적인 투자를 뒷받침 위해서 정부에서도 규제 혁신, 적극 행정 등 백신 바이오 성장을 위한 지원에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또한 지난 십일월 이일에는 백신 원부자재 자급화를 위해 대기업, 중견기업, 중소기업 간 상생협력을 선언하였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알앤디, 금융, 산업, 수출, 보증 등 전방위적인 지원을 위해서 십 대 유관기관 간 업무 협약실도 체결하여서 백신 기업 및 원부자재 기업을 지원하겠다라는 발표를 하였습니다. 글로벌 백신 허브화 추진 과정에서 중앙정부 정책 의지 이외에도 지방정부의 적극적인 노력도 같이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백신 산업 특구로 지정된 전라남도와 화순군은 전남, 전남 생물의학연구센터, 전남대 의과대학, 의생명연구원 및 임상시험센터, 한국화학융합시험연구원과 국가미생물실증지원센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화순 백신 산업특구는 백신 분야의 알앤디부터 생산, 규제 강화, 창업 지원 등 전주기 인프라가 구축되어 가고 있습니다. 현재 정부에서는 추진 중인 더블유에이치오 글로벌 백신 바이오 인력 양성 허브 지정과 바이오 인력 양성 사업에서도 화순 백신 산업 특구와 협력적 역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적극적인 글로벌 백신 허브화 추진, 추진을 위해서 전라남도 지사님, 화순 군수님 등 많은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부가 글로벌 백신 허브화 달성을 위해서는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의 공동 노력과 글로벌 기업들의 한국의 투자, 그 다음에 국내 기업의 적극적인 투자와 역할이 필요로 합니다. 이러한 역할 시점에서 화순 백신 특구는 우리나라의 중심적 역할을 할 수 있는 기반을 갖춰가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앞으로도 중앙정부에서도 지속적인 재정적 지원, 촉진 정책을 펼쳐서 우리나라 글로벌 백신 허브화 달성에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계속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러한 큰 행사를 오 회째 해주신 화순군을 비롯한 추진위원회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앞으로도 백신 발전을 위한 지속적인 논의의 장이 마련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좋은 말씀.